일로 와. 여기서 찍어. 일로 와, 아가야. 여기 있다.
너 바보구나.
자. 야. 자.
콩이야, 신년 파티야.
야, 너 때문에 다 찌그러졌어. 됐어. 기다려.
<laughs>
기다려. 제발. 언니 봐.
봐봐, 나 봐봐. 콩이야, 나 봐봐.
콩이야, 저기.
아유, 정말.
거기.
<laughs> 즐겁다.
콩이야, 콩이야, 콩이야. 언니 자, 언니 자, 언니 자.
진짜 노관심이다. <laughs>
이 새끼.
어디가? 어디가? 이씨. 너 뭐 먹어?
나 돼지잖아. 너 쫄았지?
저 큰 개들이라서. 안 큰 개 같은데, 이번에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깝치네.
되게 못한다. 숟가락이라도 들고 오지 그랬어? 개처럼 물잖아.
참나. 참나. 일로 와, 아가야. 아가는 그런데 끼는 거 아니야. 아가야, 무슨 일이래, 거기? 너는, 넌 알아듣지?
나 진짜, 진짜 무서워.
쟤네 말. 무슨 일이래?
쫄았다. 야, 진짜 귀여워. 야, 진짜 귀여워. 콩이야.
콩이야. 콩이야.
일월 일일.
새.
새해야.
어머, 이뻐라.
야, 구르면 안 된다?
앉아.
공주 같아. 왕자야. 왕자야.
장난이 가득하다. 콩이야. 콩이야. 옷 뒤집어졌어. 어?
그냥 말을 안 들어.
뭐야? 누구야? 콩이야, 누구야? 무슨 소리야? 너 그러면 개집 들어가.
제 집에서 찍어.